여기는 하이디라오라는 식당이에요. 이 식당에서 자기 순서를 기다릴 때 이렇게 과자를 배치해 놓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또 멋진 표현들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야, 뭘 봐, 문나임. <laughs> 여기는 중국어 몇 가지만 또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의 사물 중국어는 공짜 과자 중국어, 공짜 과자 중국어. 여기 보면 이름이 호야초이, 호야초이라고 되어 있죠. 호야는 그대로 해석하면 호랑이 이빨이라는 뜻인데 사실은 송곳니라는 단어입니다. 덧니 혹은 송곳니. 그래서 호야초이. 여기에는 이 초이라는 단어는 바삭바삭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송곳니가 바삭하다. 자, 여기 보시면 멋진 표현은 여기 있습니다. 要么香,要么脆.要么香,要么脆.要么什么,要么什么 이건 뭐뭐 하거나 뭐뭐 하거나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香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이거는 향기롭다는 뜻인데 밥이나 음식을 먹고 맛있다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어, 吃得很香,吃得很香 그러면 맛있게 먹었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면 앞에, 앞에는 香이 있고 뒤에는 脆가 있으니까 要么香,要么脆 맛있거나 바삭거리거나 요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아주 간단하게 하이디라오 식당에 왔다가 공짜로 제공되는 과자에 또 멋진 표현이 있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놓치지 않고 수업을 해드렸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 호랑이에 더 건강하게 행복하게 한 해 보내시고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再见,再见.